저는 1,000만원으로 1억만들기 챌린지를 진행 중이고 현재 7일차 시드는 약 1,540만원입니다. 지난 7일간 제가 어떤 자리에서 왜 샀고 왜 팔았는지 어디서도 볼 수 없던 디테일한 매매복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입출금 내역, 매매 내역 먼저 인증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만 달러를 입금했고 출금은 아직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매매 내역을 보시면 총 7번의 포지션을 진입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매입니다. 솔라나 숏포지션이었는데요. 두 가지 근거로 숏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첫 번째는 5분봉 빗각에서의 저항, 두 번째는 분봉상 상승 채널 하방 이탈, 이 두 가지를 근거로 숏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손절거리가 0.7%인 자리였고 저는 매매의 일관성을 위해 시드의 5%를 항상 고정 손절로 세팅해두니까 7배 레버리지로 진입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항상 풀 시드로 진입합니다. 이후 해당 포지션은 분봉상 하락 채널이 깨지면서 반등 가능성이 생겼기 때문에 전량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사실 반익절 반본절을 통해 추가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자리였는데 아무래도 첫 매매를 수익으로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에 조금 섣부른 익절이긴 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매매는 에이다 롱 포지션이었습니다. 진입 근거는 총 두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 추세선에서의 반등, 두 번째, 분봉 상승 divergence confirm. 이렇게 두 가지 근거로 롱 포지션을 오픈했습니다. 손절거리가 0.33%로 매우 타이트한 자리였기 때문에 15배 레버리지로 진입하였습니다. 이후 채널 상단, 매물대 구간을 근거로 반익절, 반본절 세팅을 진행했고 남은 물량은 아쉽지만 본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본절 로스 이후 이상적인 상승 추세가 나오면서 수익을 더 볼 수 있었는데 간발의 차로 본절 로스가 터지고 올라간 것이 아쉬웠는데요. 추후에 이런 경우가 5회 이상 반복된다면 본절과 전저점이 얼마 차이 안 나는 상황에서는 본절이 아니라 전저점으로 로스 컷을 세팅하는 식으로 개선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매매는 바이낸스 거래소 코인이죠. BNB를 매매했습니다. 근거는 하락 채널 이탈, 비트코인 주요 저항 돌파 두 가지였는데요. 차트의 흐름이 이렇게 전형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흐름이라고 생각해서 롱 포지션을 진입했는데 아쉽게도 스탑 헌팅을 당하고 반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이럴 땐 저도 참 아쉬운데요. 아쉬워도 어쩔 수 없습니다. 만약 스탑 헌팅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손절거리를 조금씩 늘리다 보면 멀리 봤을 때 손해가 누적되어서 결국 가끔 나오는 스탑 헌팅으로 인한 손해보다 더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민을 좀 해본 끝에 매매원칙에서 기타 사항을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가파르게 다시 말아올리는 전형적인 스탑 헌팅 움직임이 나올 때는 직전 고점이나 저점을 다시 넘어설 때 장세에 따라 재진입을 고려한다. 이렇게 매매 원칙을 추가하겠습니다.
네 번째 매매입니다. 솔라나 코인 롱 포지션을 오픈했는데요. 근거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상승 추세선의 반등. 두 번째, 분봉 상승 divergence. 세 번째, 매물대 구간에서의 반등. 이렇게 세 가지를 근거로 진입했고 손절거리는 약 0.42%였기 때문에 10배 레버리지로 진입하였습니다. 이후 반등이 잘 나와주면서 네 차례에 걸쳐 분할 익절을 진행해 주었는데요. 이 마지막에 익절 후에 숏 포지션으로 스위칭한 것이 조금 아쉬운 판단이었습니다. 이 노란색 선은 1시간 봉상 이 하락 채널 상단인데요. 이 하락 채널에 상단 저항이 있을 것으로 보고 숏 포지션을 오픈한 것인데, 지나고 보니까 그냥 롱 포지션 익절 정도로 대응하거나 롱 포지션을 조금 남겨둔 채로 숏 포지션을 잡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매매였습니다. 그래서 매매 원칙에 스위칭 관련하여 기타 사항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포지션이 있는 상태에서 반대 포지션의 진입 근거가 발생했을 때는 스위칭보단 익절로 대응하고, 여러가지 근거가 겹치는 좋은 자리라면 포지션을 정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포지션을 오픈한다. 이 내용을 매매 원칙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매매는 실수로 오픈한 포지션이고 오픈하고 바로 종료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따로 피드백을 하지 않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실수로 오픈한 포지션을 신의 계시라거나 운명이라거나 하면서 정리하지 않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수익이 나도 문제입니다. 실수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험은 나도 모르게 실수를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매매는 비트코인 롱 포지션입니다. 총 5가지 근거로 진입한 포지션인데요. 첫 번째, 하락 추세 이탈 컨펌. 두 번째, 5분봉상 주요 저항선 돌파. 세 번째, 15분봉 상승 divergence. 네 번째, 채널 하단에서의 반등. 다섯 번째, 상승 추세선에서의 반등. 이렇게 5가지 근거로 롱 포지션을 오픈했지만 녹화 중에 저점이 갱신되면서 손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지난 일주일간의 매매를 복귀해보았는데요. 구독하셨나요? 이렇게 디테일하고 투명하게 매매 복귀를 진행하는 것은 사실 돈 주고도 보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구독만 하시면 무료로 매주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hance on faith. I never.